그 검룡소 물이 한 자락은 흘러서 한강의 발원지가 되고 남쪽으로 내려놓으면 낙동강의 발원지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뭐 사람들은 소가 두난데 하나는 한강으로 흐르고 하나는 낙동강, 어떤 분은 그 물이 흐르는 <laughs> 갈래가 둘인데 하나는 한강, 하나는 낙동강. 아무튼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데, 물은 옛날부터 알았기 때문에 이 물이 서해로 빠져나가든 말든 간에 한강에서 이루어지는 얘기는 이미 이 초당 1조회의 이합집산 때문에 이미 검룡소까지 올라가 있어서 검룡소에서 이미 그러니까 정부가 다 입수되어 있어가지고 어디 가면 아군이 오고 어디 가면 적군이 오는 거니까 거기 가서 과감하게 그러니까 쳐부시라는 그 작전 명령이 검룡소에부터 떨어졌다. 이렇게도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자, 요건 좀 더 그러니 연구를 해야 하는 거고, 그래서 60도 이 짧은 물을 가지고 이 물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데 가장, 물론 아까 얘기를 했어요. 태양태파에서 불범오하고 병으로 빠져라. 여긴 지금 현재 이 절처, 이 병국은 모두가 이거 불가경입니다. 함부로 쓰지 말아야 하는 얘기. 조금만 차착이 오면 아주 나쁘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욕처봉왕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욕처봉왕 글자 그대로 경류가 욕처가 되는데, 경류가 욕처가 되는데 여기 왕이 돼서 왕관대 욕 이렇게 물이 흘러가는 이 그림은 쇠수가, 신수 쇠수가 와서 쇠 왕관대 욕하고 이렇게 병파로 뭉고서 사는 겁니다. 이것은 이 할아버지가 힘이 넘쳐가지고 젊은, 아니 그 여자하고 연애를 해서 혼외 자식을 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뭐 할아버지 예를 들어서 뭐 나처럼 뭐 70, 80대가 됐다. 그 자식이 나중에 대학교 가고 취성하는 걸 구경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애기를 낳았겠고, 그러니까 그 돈을 모두 애기한테 주면서 이 아들한테, 아들 집에 맡기는 겁니다. 정고도 아니고 차고도 아니고 문고에다가 딱 맡겨놓고 난 뒤에 이 아들, 그거 어떡합니까? 엄선생도 그러니까 맞아, 아버지가 사고를 쳐가지고 애 놔두면 그러니까 그거 삐약이라도 <laughs> 내 동생이 길러야지. <laughs> 그래서 여기에다가 놓고, 다시 말하자면 이 풍수라는 것이 인간의 희로애락과 길용화복을 논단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인간사 일어날 수 있는 얘기는 모두 하는 거예요. 흔하진 않지만. 그래서 문고소수를 한다. 요건 이제 그 대강을 끼고 난 뒤에 하는 얘기고, 욕초봉왕은, 봉황향은 할아버지가 에너지가 <laughs> 넘쳐가지고 혼의 자식을 두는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사처봉왕이 남아있습니다. 사처봉왕은 여기 지금 현재 금국의 물이 돌아가는 호텔을 모두 치우고 목국의 물이 돌아가야 합니다. 목국은 편의상 내가 빨간 거로 표현하겠습니다. 여기가 묘가 되고, 이 물을 가지고 우리가 십이운성을 할 때 묘절태 양생욕 대관랑 쇠병사 이렇게만 하지 말고 거꾸로도 할 줄 알아요. 사병세왕 간대욕생 양태절묘. 왜 그러냐면 물이 순으로만 돌면 절태 양생욕 대관왕 쇠병사 묘만 하면 되겠는데, 좌선하는 물, 우선하는 물이 6개 각각 반반인데, 우선하는 물은 왕수가 오는데 뭐 이렇게 빠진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까? 아니고 왕간대 욕생 양태절묘. 그렇죠? 거꾸로 이렇게 하는 지혜를 우리가 그러니까 발휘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현재 빨강으로 쓰는 건 분명히 목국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목국의 사처봉왕은 어떻게, 거기 원서에 보면 이를 절처봉왕이라고 써놨습니다. 절처에서 그러니까 왕을 만나가지고, 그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일리가 있는 것이, 친가를 물로 본다면 외가를 용으로 봐도 틀린 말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이 사처란 얘기는 용에서 절처가 됩니다. 그렇죠? 사절이 물과 용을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갑묘 두 자리에다가 향을 두고, 여기는 실제 용으로 얘기하면 여기 절처입니다. 그렇죠? 물로 얘기하면 사처예요. 그러니까 다 죽어버렸는데, 얘기를 하자면 내가 여기서 강남에 사돈을 봤는데 강남에 염병이 돌아서 모두 죽게 됐어요. 그 모두 바리케이트를 치고 차단을 시키니까 아무도 가지도 오지도 못했는데 며칠이 지나고 난 뒤 거기서 이제 염병이 끝났으니까 그때 가서는 이제 수습을 하게 되는데, 딸을 강남에 시집 보내고 있던 그 부모들이 안절부절하고 있다가 말고 해제 소리와 함께 그 총을 같이 달려가서 가보니까 다 죽고 난 뒤에 외손 하나가 죽은 엄마 젖을 물고 젖이 안 나온다고 식으니까 보채고 울더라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그 이제 외손을 하나 데리고 와서 양육해가지고 대를 이어주는 이런 양태입니다. 이거 사실 풍수가 인간 위주로 했으니까 내가 아니면 할아버지, 경우에 따라서는 집안에 폐절했을 때는 삼족도 멸하는 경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는 그러니까 외가에서 그 애기를 하나 삐약이를 갖다가 양육해서 그러니까 대를 이어주는 이런 양태를 인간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처가 왕으로 변하려 그러면 목국에 물이 와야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면 목국의 이 생부터 왔어. 생욕 대관 왕쇠 해서 정오로 물을 빼줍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아까는 금국에 물이 와서 돌아가 줬지만 이때는 분명히 목국에 물이 와서 돌아가 줘야만, 그 목국에 물이 와야만 여기 목국이라야 갑묘가 왕처가 되는 거지. 화의 왕처는 병오고, 금의 왕처는 경유고, 수의 왕처는 임자인데 갑의 제왕은 바로 갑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수부터 와서 생욕, 대간, 왕 지나서 쇠, 을진으로 물이 빠지는 것이 사처봉강의 수법이다. 이렇게 우선 간략하게 수법을 다 정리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요걸 지우고 일단은 12운성에 대해서 조금 더 그러니까 우리 연구를 하는데, 같은 12운성에서 물이 묘 절태양생욕 대건 왕세 병사묘, 이건 이제 순행이니까 물이 가는 가경이고, 용은 어떻게 하느냐, 거꾸로 하면 되는데, 여기 묘를 써놓고 이건 빨간 거를 쓸게요. 이건 용이니까.
그러니까 같이 용과 물은 수은으로 갔죠? 물은 이제 수은으로 갔다. 용은 역으로 가니까. 그렇죠? 이렇게 가니까. 물은 좌선을 하고 물은 용은 우선을 하니까. 굳이 그림은 잘못되어 있지만 물의 사방은 절방이요, 태방은 병방이요, 양방은 세방이요. 그렇죠? 생방은 왕방이고 목욕은 관대방이고 대는 같은 대충방이니까 관대가 되고, 또 임관용은 목욕수고 왕용은 생수고 쇠용은 양수가 되고 병용은 태수가 되고 사룡은 절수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포태만 거꾸로 돌려가지고 물하고 맞춰버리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난해할지 모르겠으나 거꾸로 돌리면 이쪽에 돌아가면 묘절태 양생욕 대간 왕세 병사묘 온단 말이에요. 물은 순대로 절태 양생욕 대간 왕세 병사묘 오고, 그렇게 같이 대입시키면 이런 꼴이 오게 됩니다. 그 대신에 절태, 묘절태까지는 수국이지만 이쪽에는 사병수에는 금국으로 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출발해서 우선하는 건 본국에서 묘절태가 나오지만 역으로 돌면 거기서 절태양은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금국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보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요걸 다 지우고 말았는데 내가 12운성을 하면서 우리가 그 어떤 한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하겠는데, 저 옛날에 조선 총독부에서 총독이 저 조아목이신 모양 그러니까 농대치는 말 안 듣는 그러니까 한 대신이 하나 있었는데 그 끔찍이 아끼는 편이라 저걸 갖다 길대야겠는데 어떡하나 하다가 말고 미우니까 강원도 감찰사로 좌천을 내려버렸습니다. 강원도 가지 골짜기 처박혀 있으니 갈 게 뭐 있어. 맨날 낚시나 다니고 산에 뭐 총 가지고 멧돼지는 잡으러 다니고 이러는데, 그에 따라 흉년이 들었어요. 그 청도에 하는 얘기가 요즘 같으면 뭐 금방 날아가고 하는데 옛날엔 그 강원도 가려면 하루만 가지도 못했어요. 길이 어딨나 그러니까 돌아 돌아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전화를 돌려가 모시고 야, 저 아무것이 뭐해? 예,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 고지 들리는 안 거지. 저 술만 처먹고 농대를 치는 놈인데. 원래 말이야, 흉년이 들었으니까 큰 무슨 보리고개에 식량이 모자랄 테니까 구혈식으로 그러니까 강원도는 어떻게 하면 좋다. 그렇다고 무작정 화전만 만들어 그럴 수도 없고 산에 불 지르 그럴 수도 없고. 아, 어느 생각하니까 아, 강원도 산간이니까 호박을 많이 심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원래 힘들었으니까 안 굶어 죽으려면 호박을 많이 쓰면 저 미스터 조가 예! 각각 있습니다 하거든. 그래가지고 저 정신 좀 차리려나 하고 난 뒤에 보내놨더니만 그래도 걱정이 돼가지고 봄이 되고 요즘같이 호박 한참 심을 때 그 전화 또 했어. 해가지고 저 아무것이 잘 돼가나 그래. 예, 잘 돼갑니다 하거든. 그 호박을 얼마나 심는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예, 9억 8,765만 4,429개 심면서 이렇게 하거든. 아, 이 자식 봐라. 한 포기까지 얘기를 다 한다. 그래가지고 뭐라 그런지 알면 또 하는 얘기가 9억 8,765만 4,421 포기 심으면 이렇게 한단 말이지. 두 번씩 반복해서 얘기가 똑같은 보니까 9억 포기라 많이 심기 심었구나. 이게 정신 좀 차리는가 보다고. 그래도 못 믿어 집에 가가지고 가만히 서봤어요. 1, 2, 3, 4, 5, 6, 7, 8, 9를 갖다 거꾸로 얘기했거든. 아이, 저 할 때 또 속았구나. 청동이 한다는 소리가. 이 얘기는 12포태를 절대양세용 대간 왕세 병사로만 읽지 말고 사병세왕 간대욕생한테 절묘로 읽어라. 우리가 명리를 하면서 육십갑자를 할 때 갑자을측 병인정묘 무진기사 이렇게만 그러니까 그 맞는 얘기지 하는 것이 내가 이렇게 나가기도 하지만 계임술 신주경신 기미모 정사병 그러니까 병진 을묘갑인 이렇게 그래 거꾸로도 육십갑자를 바로도 하고 거꾸로도 해야만 잘 되는 식으로 이것도 그러니까 절태양생육 대관왕세 병사 묘만 하지 말고 사병세왕 간대육생 양태절묘 어차피 12자리니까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외워놓으면 바로 물 돌린 데는 절태양생육하고 거꾸로 올라갈 때는 사병세왕 간대육성 이렇게 온단 말이지. 그걸 갖다 인용해서 지금 이제 호박심은 얘기를 했는데, 우리 1, 2, 3, 4, 5, 6, 7, 8, 9 하면 이게 만일에 저 깨쟁이 조아무거씨가 1억 2345만 6789평 심었다 그러면 벌써 1, 2, 3, 4, 5, 9가 나오는데 이걸 거꾸로 해서 9억 8765만 4421평 했습니까? 어? 그래? 또 확인했단 말이지. 집에 가서 못 믿어가 딱 서보니까 거꾸로 이걸 읊어놓은 거예요. <laughs> 누가 <laughs> 대감방이 돌아가는지 몰라도 아무튼 간에 물 얘기는 이렇게 해서 12운성은 거꾸로 돌리고 바로 돌리고 해야만 운영의 묘를 꾀하는데 굉장히 빠를 수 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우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